네, 안녕하십니까. 황룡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스킨 소개 두 번째 시간. 오늘은 제가 저번에 교복을 만들었었죠? 이번엔 제가 오늘 한복을 만들었어요. 한복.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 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 거는 제 거입니다. 네, 제 거이고 여기 보시면 저고리 있는 부분이시죠? 얘가 앞목숨 여기 뒷부분은 크리퍼 좀 놓고 헤드셋. 자, 얼굴은 무조건 똑같죠? 저는 얼굴은 무조건 똑같으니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놨으며 이렇게 해놨습니다. 네. 그리고 엄청 비슷해요. 저는 한 스타일 만들면 그냥 색만 바꾸는 편이라서 이번에 공표 겁니다. 꽤 예쁜 편이죠. 이것도 공표 거. 공표가 좀 내가 원래 이 얼굴 내가 하려고 했는데 공표한테 양보를 했고요. 그러면 그 다음엔 3D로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리고 공구 방 만들었어요. 자, 얘는 노란색, 빨간색. 자, 이렇게 엄청 비슷하죠? 팔 부분이랑 다리 부분이랑 헤드셋 있는 거는 다 똑같고 저고리 그냥 색만 거의 바꿨어요. 옷 스타일은 뭐 그렇게 심하게 변경된 거 없고요. 네, 한복 스타일로 그냥 컨셉이 바꿨습니다. 처음에 얘들 거는 만들기 쉬웠어요. 왜냐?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이거 디자인하고 어떻게 만들지 다 상상할 때는 얘들은 그냥 색깔만 바꾸면 되잖아요. 그쵸? 얘들 다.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스킨이 요거예요. 공표 거. 얼굴이 마음에 드는. 그래도 내게 제일 낫다. 그치, 그치? 내거. 요거 신발을 좀 바꿔야 되나? 아니야. 얘는 벌써 공표 거는 이상하게 다운로드가 안 돼서 내가 보내줘도 그게 안 돼서요. 얘는 내가 직접 만나면 내가 직접 만들어줘야 되고요. 뺏겨서. 어제 내 거니까. 네, 공구 거. 네, 뭐 뺏겨온 거 아니에요. 제가 제작한 거예요, 직접. 네, 그러면 다음에도 이건 내 거. 헤이, 교복. 교복 3인방에다가 한복 3인방. 네, 그러면 다음에는 더 멋진 스킨, 더 재미난 스킨을 가지고 이 자리에 한 번 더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이만 끝.